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선생님과 함께 국어 단어 배워볼게요. 선생님 말하는 거랑 수어와 함께 따라해 주세요. 첫 번째, 미용실, 미용실. 수어로는 미용실, 미용실. 두 번째, 협박, 협박. 수어로는 협박, 협박. 세 번째, 자주, 자주. 수어로는 자주, 자주. 네 번째, 아가씨, 아가씨. 수어로는 아가씨, 아가씨. 다섯 번째, 나이, 나이. 수어로는 나이, 나이. 여섯 번째, 기분, 기분. 수어로는 기분, 기분. 일곱 번째, 각자, 각자. 수어로는 각자, 각자. 여덟 번째, 원래, 원래. 수어로는 원래, 원래. 아홉 번째, 고집, 고집. 수어로는 고집, 고집. 열 번째, 사용, 사용. 수어로는 사용, 사용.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다시 해볼게요. 미용실, 미용실, 미용실. 협박, 협박. 자주, 자주. 아가씨, 아가씨. 나이, 나이. 기분, 기분. 각자, 각자, 각자. 원래, 원래. 고집, 고집. 사용, 사용. 숙제했습니다. 국어 공책에 세 번씩 써주세요. 수고했습니다.